안녕하십니까? 환자분들이 별의별 질문을 하다 보니까 질문을 제가 또 받았습니다. 아, 현미가 좋은 줄은 아는데, 아, 현미에 백미보다는 농약 성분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현미에 농약 성분이 많을지라도 어, 이 현미 속에는 섬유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휘틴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대요. 그래서 농약 성분을 해독할 뿐만 아니고 농약 성분을 이 섬유질을 붙잡아 가지고 밖으로 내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미를 먹는 것과 백미를 먹는 쥐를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농약 성분이 백미 속에 적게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백미를 먹은 쥐가 몸에 농약이 더 많이 쌓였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약 성분이 비록 백미에 적을지라도 현미를 먹는 것이 훨씬 우리 몸에 유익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런 것을 좀 더 적게 하기 위해서는 유기농 혹은 무농약 현미를 구해서 드시면 좋겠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꼭 현미를 먹어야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 현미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백미를 드셔도 되고, 혹은 현미를 떡으로 만들어서 떡국을 해서도 되고, 또 현미국수라는 것도 있고, 어, 그래서 그렇게 드셔도 되고, 또 다른 잡곡을 대신 드셔도 됩니다. 뭐 통밀이라든가 통보리라든가 이런 것을 또 꼭 밥만 드실 것이 아니고 통밀국수라든가 통밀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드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쌀겨나 밀겨 속에 여러분의 몸속에 아주 필요한 비타민이라든가 미네랄이 거기에 다 들어있는데, 여러분이 그것을 드시지 않으면 여러분의 몸에 유익이 없죠. 그래서 탄수화물만 들어가면은 여러분의 몸속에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탄수화물만 들어가서는 비타민 비원이라든가 이런 물질이 없으면 여러분의 몸에서 당이 제대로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탄수화물이 당으로 여러분의 몸에서 이제 이용이 되는데, 그것이 바로 다 지방으로, 콜레스테롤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꼭 유념하셔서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